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셨나요? 자, 오늘은 셀트리온 요점만 확실하게 몇 가지만 짚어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자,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자체에 지금 보시면요, 광고가 진짜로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좋은 정보 제가 무료로 100% 무료로 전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어떠한 광고도 넣지 않았으니까요. 여러분들 대신해서 좋아요와 자, 구독으로 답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분식회계죠. 분식회계 관련해서 얘기를 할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 미국의 긴축 정책으로 인한 주가 하락에 대해서도 얘기를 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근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는 진단키트가 자, 미국으로 계속해서 진출을 하면서 자, 계약금을 매출로 잡히고 있는데요. 자, 이에 대한 셀트리온의 위치와 그리고 주가 방향성 모두 다 담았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카톡방으로요, 제가 증권가에서 나오고 있는 고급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얻을 수 있기 때문에요. 자, 이러한 소식과 함께 셀트리온 주주분들과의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소통방 오셔서 정보 자, 받아보시고요. 얘기 나눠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아래 번호, 제 개인 번호니까요. 카톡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요. 오셔서 정보 많이 받아보시고 마음껏 소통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확진자가 2만 명에서 3만 명대까지 가고 있는 현실입니다. 자, 오늘 2월 3일인데요. 자, 3만 명까지의 확진 소식이 지금 집계를 하고 있어서 나타나고 있지 않지만요. 앞으로도 10만 명까지 갈 수 있다, 이런 수치가 계속해서 기사화하고 있습니다. 자, 세계 현황을 보시더라도요. 미국의 경우 32만 7천 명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고요. 인도와 브라질, 세계적으로 너무나 많은 확진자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여기에 더해서 변이 바이러스죠. 자, 오미크론에 더해서 자, 스텔스 바이러스까지 돌고 있는 현실에서요. 지금 미국에서는 자, 진단 키트가 품귀 현상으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셀트리온이 휴마시스와 계약한 진단 키트까지 계속해서 계약 소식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자, 흡입형 치료제죠. CT-P63도 엄청나게 빠르게 임상 준비 중에 있으니까요. 자, 분식 회계 악재랑 더불어서 주가가 지금 제일 바닥에 있는 시점에 지금 이 순간이 바로 큰 상승의 모멘텀이 나올 수 있는 가장 좋은 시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일단 주가를 먼저 보시면요. 거의 40만대, 40만원대 가던 주가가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러한 여파가 바로 금리 인상과 그리고 분식회계, 거기에 렉키로나의 치료제까지 오미크론의 반응이 없다라는 자, 이런 악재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하지만요. 자, 이러한 악재들은 어느 정도 소화가 됐을 뿐더러 자, 이제부터는 좋은 소식들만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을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주가가 올라갈 일만 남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수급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볼 게 바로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공매도죠. 자, 셀트리온에는 공매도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자, 저평가된 회사를 올리기는커녕 다 계속해서 떨어뜨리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공매도 때문에 셀트리온이 직격탄을 맞는데요. 자, 그나마 최근에 15%까지 올랐던 이 공매도가 5%로 축소가 되면서 금일 4% 상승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요, 이전에도 마찬가지로 같은 패턴으로 10%대 올리면서 다시 한번 빠지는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여주는 공매도의 흐름 때문에 방심하면 안 되고요. 자, 하지만 이미 16만원대에 돌아섰던 셀트리온의 주가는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는 현실이기 때문에 이제 공매도도 결국에는 상승을 시킬 수밖에 없다. 이 시점에서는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자, 렉키로나죠. 자, 렉키로나가 자, 판매량이 우리가 기대한 만큼 안 나왔었죠. 그래서 뒤늦게 작년 4분기부터는 그래도 판매량이 조금씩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에서의 향후 자, 증가 포인트는요, 결국에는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포인트는 유플라이마 그리고 램시마 변형인 SC 그리고 렉키로나의 판매 실적이 관건인데요. 자, 지난해 3분기까지 영업 실적 바닥을 찍고 자, 꾸준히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시간이 해결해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기업 분석을 보시면요, 2021년 자, 매출이 12월 4분기에는 거의 6천억 원 가까이 찍혀 있고요. 영업이익이 2247억 원입니다. 그래서 작년 2020년 대비 약 20% 자, 증가를 했고요. 그리고 영업이익도 결국에는 36% 정도 증가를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특히 램시마의 편의성을 개선한 램시마 SC랑 자, 유플라이마 이 두 개의 아이템 때문에요, 올해부터 실적 개선이 확대될 것이고요. 그리고 기존의 렉키로나에 이어서 자, 변이 바이러스 대응을 위해 만든 CTP63 또한 후보물질 개선으로 또한 상반기에 중간 데이터 발표를 예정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흡입형의 자, 치료제가 1년 반 넘게 임상 진행 중이라는 거는 이제는 곧 좋은 소식이 나오게 되고, 이 치료제가 나온다면 시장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게임 체인저가 또 한 번 크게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자, 이러한 정보 제가 더 디테일하게 갖고 있으니까요. 자, 아래 자, 카톡방 오셔서 카톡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링크 드릴 테니까요. 오셔서 더 많은 자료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더 나아가 수급을 보시면요, 외국인이 4일 연속 그리고 기관계가 금융투자 이틀 연속으로 들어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만큼 지금 장이 아주 좋은 상태에서 바닥에 더 이상 떨어질 수 없는 자, 바닥권에서 상승만이 남는 시점에서 이렇게 수급이 들어온 건 당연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도 자, 일별 주가를 보시면요. 자, 외국계와 프로그램이 연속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외인 또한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 자, 결국에는 세력들이 지금 수급을 계속해서 매수세로 전환을 하고 있는 포인트가 보이고, 공매도 또한 자, 비중을 줄여가면서 주가를 올리기 위한 자, 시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미국과 공급 계약 체결을 성공을 했고요. 자, 바로 판매자가 누굴까요? 미국의 아마존입니다. 이거 아마존 보이시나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아마존 맞습니다. 자, 지금 미국에서는요, 진단키트가 없어서 못 팔 정도로 난리기 때문에요. 자, 15분 만에 오미크론까지 자, 검사할 수 있는 진단키트, 계속해서 셀트리온과 그리고 휴마시스가 계약을 통해서 자, 받은 이 진단키트가 아마존을 통해 판매한다? 이건 엄청난 시너지 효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손 안 대고 코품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왜냐? 아마존요, 시총이 2천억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총 1위 삼성조차 350조, 약 5배 시총을 가고 있는 우리나라의 삼성보다 더 큰 아마존이 전세계 물류 플랫폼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전세계를 시장으로 자, 상용화시킬 수 있는 셀트리온과 휴마시스의 진단키트를 바로 아마존이 판다는 건 엄청난 메리트가 있는 겁니다. 자, 실제로 국내 최초에 입점시킨 자, 씨젠도 이렇게 하지 못했고요. 그리고 아마존의 세계 시장에 지금 품절 현상인 진단 키트가 셀트리온이 판매가 된다. 자, 이거는 이미 게임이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셀트리온과 휴마시스가 1366억 원에 자, 이렇게 계약을 했었죠. 자, 좀 더 내용을 보시면 1차는 21년 12월 27일 날 516억 계약을 했고 2차는 1366억을 계약을 했습니다. 자, 지금 현재요. 국내에서 자, 휴마시스 진단키트 사면은 1만원 정도 하죠. 그런데 셀트리온이 휴마시스의 공급, 자, 도매가로 받았을 땐 한 개당 3,000원 정도 합니다. 3,000원에서 5,000원. 자, 그래서 지금 1366억짜리를 자, 아마존에다가 자, 팔았을 때는 29,000원 정도의 시가로 판매가 됩니다. 그러면 1366억 원을 자, 매출로 잡아서 29,000원에 팔았을 때는 약 8천억에서 1조 이상의 매출이 추가로 셀트리온에 들어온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만큼 현재 미국에서 4천억 이상의 공급 계약이 또 한 번 체결을 했다. 자, 그 말은 뭐다? 추가로 휴마시스와의 셀트리온의 계약이 또 한번 체결될 확률이 아주 높아졌다. 그래서 셀트리온과 휴마시스의 주가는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내용을 다시 보시면요. 자, 디아트러스트 코로나19 전문가요. 신속 진단키트와 코로나19 홈테스트 두 종에 대한 4천억 규모 공급을 본격화했다. 그래서 미 국방부 조달청과 그리고 아마존 등 10개 기업과 정부, 그렇죠. 미국의 기업과 정부가 나설 만큼 이 진단키트가 효능이 좋기 때문에 입증을 받을 만큼 셀트리온이 앞으로 치료제뿐만 아니라 그렇죠, 진단키트로도 조단위 이상의 매출을 공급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제일 특징이 뭐냐, 지금 미국에서는 오미크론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러한 진단키트가 15분 내에 바로 확인할 수 있다는 거는 선진국에서 자, 돈이 문제가 아니다. 무조건 진단키트가 먼저 유입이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치료를 받는 게 그 다음이다. 그 순번이 다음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왜냐? 현재 지금 화이자의 팍스로비드 우리나라에 공급을 하더라도요, 사전에 70만 회분을 선구매를 했는데도 우리나라에 지금 3만 회분밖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선제적 대응이 필요한데 이 선제적 대응의 기초가 바로 진단키트. 자, 진단키트가 15분 내에 확인이 된다. 이게 되면 바로 치료제를 도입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지금 치료제 팍스로비드가 5일에 걸쳐서 치료제를 복용을 해야 되는데 반해서 지금 CTP63 같은 경우에는 흡입형이죠. 자, 흡입만 하면 치료제로 바로 간단하게 치료가 될 수 있는 이러한 치료제를 만든다는 거는 엄청난 메리트입니다. 한 방에 5일이 아니라 한 번에 치료할 수 있다는 거니까요. 자, 그만큼 지금 셀트리온에 대한 치료제가 엄청나게 기대감이 크다라고 보시면요, 여러분들 절대로 지금 16만원에 나 힘들어서 팔게가 아니라 오히려 아, 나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구매를 오히려 해야 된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최근에 렉키로나는 같은 경우에는 자, 오미크론이 아닌 코로나로만 효능이 있다고 해서 미국에서 거부를 했었죠. 반면에 CTP63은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그렇죠. 오미크론에 대한 중화능을 확인을 했다. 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CTP63의 효능이 바로 오미크론을 잡기 위한 자, 그러한 연구 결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오미크론 중화능이 확인한 만큼 흡입형으로서 치료제가 임상이 끝나면 어떻게 긴급 사용 승인으로 FDA 무조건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 미국은요, 돈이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조 단위, 몇십조 단위 다 휩쓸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셀트리온이 제일 중요한 돌풍, 자, 폭풍의 눈 가운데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요, 최근에 주가가 떨어진 게 바로 고위 분식 회계에 따른 문제 때문이라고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죠. 근데 여기서는 계속해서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뭡니까? 그렇죠. 첫째로 고의성이 입증이 되냐. 자, 이게 먼저가 중요한데요. 자, 금감위에서는 고의성이 있다, 문제가 된다라고 했고, 오히려 반대로 한국거래소, 자, 상장하는데 문제가 없었다. 2017년이니까요. 자, 그래서 저는 이미 이러한 시나리오를 제가 저희 주주방들이 있는 카톡방에 이미 전달을 드렸고요. 그리고 만약에 자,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분식회계를 쳤다, 저질렀다고 결론이 나더라도요, 곧바로 거래 정지를 받고 상장 폐지를 당하는 일은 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식회계에 해당하는 금액을 자, 비용을 처리하더라도요, 자, 상장 요건을 충족하느냐가 중요하고, 시장에서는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이러한 분식회계 의혹이 있는 회계 처리를 모두 비용으로 반영을 하더라도요, 완전 자본 잠식에 빠지는 것은 아니라고 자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분식회계가 맞다고 금융당국이 결론을 자 내더라도요. 자, 이 문제만으로 상폐는 어렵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제로요. 지난 3월이죠. 자, 이거 주봉입니다. 지난 3월에도 분식회계 문제로 25억 과징금을 자, 부여를 받았고요. 그렇지만 거래 정지는 없었다. 자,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리고 지난 2018년이죠. 삼성바이오로직스 또한 자, 이때죠. 5개월간의 분식회계. 자, 지금 끝나지도 않았습니다. 5개월간의 자, 거래가 정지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분식회계지만, 똑같은 분식회계지만 자, 씨젠은 중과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자, 고의라고 해서 5개월 거래 정지됐지만요. 어떻게 했습니까? 주가가 풀리고 5배가 갔다. 그리고 이재용 부회장이 지금도 자, 왔다 갔다, 자, 법원을 왔다 갔다 하는 이유가 분식회계가 아직 완료가 안 됐습니다. 자, 그만큼 현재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고의인데도 불구하고 상장 폐지는커녕 오히려 주가가 자, 아주 크게 상승을 잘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요, 여러분들 셀트리온이 어떻게 주가가 흘러갈지 여러분도 예측을 하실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제가 카톡에서 계속 녹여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제가 카톡 카톡 거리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리고 자, 심지어 이런 분식회계를 저지른 회사가 어떻게 자사주를 1,500억 규모를 매입할 수 있겠습니까? 이게 바로 주주 가치를 제고하기 위한 그런 회사의 입장이기 때문에요. 이 회사는요, 주주들이랑 함께 가기 위해 노력을 하는 회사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망을 할 때마다 그러한 대비로 자, 자사주 매입이라든지 아니면 공매도에 대한 자, 선언문까지 발표한 자, 이런 셀트리온의 자, 마음도 여러분도 알아줘야 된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자, 이제 3월입니다. 3월. 자, 대선이 앞두고 있고, 그리고 분식회계 결과가 또 3월에 나옵니다. 자, 이러한 3월의 결과 나왔을 때 여러분들 80만 명의 지금 셀트리온 개미 주주들이 만약에 거래정지, 상장 폐지 얘기 나오면요, 가만히 있을까요? 바로 민주당, 지금 현 집권하고 있는 정부에 대해서 불만 80만 표가 날아가는 겁니다. 자, 그만큼 여러분들 셀트리온이 아주 시총이 높은 회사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표심까지 생각을 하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이 드나요? 그렇죠. 절대로 절대로 악재는 없고 오히려 이제부터는 호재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하겠죠. 그죠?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요. 자, 2017년도 감사가 이루어지고 나서 자, 이러한 분식회계도 공소시효가 5년이 있습니다. 그래서 5년이 되면 만료가 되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이 이때 5년 안에 발견이 못 되면 가벼운 징계로 끝날 확률이 높다. 그래서 간단한 벌금형으로 선고가 될 확률이 아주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부터 셀트리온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자, 이것만 봐도 쉽게 상폐되기는 어렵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게 이제 3사 합병 얘기가 스물스물 나오고 있죠. 그래서 규모 자사주를 자, 매입한다. 자, 이 얘기는 뭐다? 그렇죠. 자, 5월부터 자, 6월까지 자, 지금 증권가에서 나오고 있는 소식들이 지금 합병 소식, 왜 규모 자사주를 매입을 하는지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증빙이 되고 있는 시나리오도 가고 있으니까요. 제가 남들보다 빠르게 여러분들께 빨리 정보를 드릴 수 있으니까요. 자, 카톡방, 자, 오셔서 여러분들 많이 소통하시고, 난 이게 싫다 하시면요, 그냥 숫자 1만 보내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셀트리온 여러분들 1대1 상담 후에 여러분들 비중에 맞는 매매 시나리오 그리고 목표 타점까지 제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냥 숫자 1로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맞는 시나리오 무료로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숫자 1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뭐다? 좋아요. 그리고 구독은 바로 사랑입니다. 알겠죠? 여러분들의 사랑을 먹고 크는 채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자, 문자로 카톡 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아니면 숫자 1만 보내주셔도 제가 매매 시나리오와 목표 타점에 맞게 상담 후에 여러분들께 좋은 매매 목표 타점 시나리오 무료로 100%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셀트리온? 제가 이렇게 열심히 분석을 했는데요. 지금도 좋은 소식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요. 셀트리온 무조건 매수 사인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목표가 40만원 이상 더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 맛있게 수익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새해 복 다시 한번 많이 많이 받으셔서, 자, 수익과 함께 셀트리온 같이 커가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